920만 달러가 유입이 됐다며 같은 기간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 1,300만 달러 빠져나간 것과 비교할 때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XRP의 향후 움직임과 관련해서 이 리플 자체가 회복세를 유지하며 최근 고점이었던 0.85달러 레벨을 재시험할 것이라는 게 현실성 있는 시나리오의 하나로 거론이 되는데요. XRP가 확실하게 0.85달러 위에서 마감이 될 경우 현재 수준에서 약 30% 상승한 것이며 이는 곧 1달러를 다시 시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하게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주말의 시작 토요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이 crypto market의 경우 FOMC 이후에 다소 잠잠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FOMC에서 워낙 예측 가능한 수준의 결과를 내놓았기 때문인데 이제 눈은 8월 잭슨홀 미팅으로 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2022년 수준의 여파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crypto market에는 매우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ETF입니다. 그런데 이게 좀 복잡합니다. 단순히 블랙록이나 피델리티가 비트코인 ETF 승인을 받느냐라는 정도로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뒤에 숨은 셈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블랙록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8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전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입니다. 우리 돈으로 1경 원이 넘는 엄청난 자금이죠. 그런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다라는 것도 놀랍지만 그보다 놀라운 사실은 파트너사로 코인베이스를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를 SEC로부터 승인받는다면 이 자금은 코인베이스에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보았을 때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다면 코인베이스의 위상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수준이 될 것입니다. 이 시장은 리플과 SEC의 약식 판결이 나오면서 좀 더 안심하는 모습이죠. 비트코인이야 워낙 SEC에서 증권이 아니다라고 못을 박아왔었고 그 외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거래소에서 개인 간 거래되는 물량에 대해 증권이 아니라고 명확히 선을 그어줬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6월 6일 이제 SEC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제소했을 때와 비교하면 현재 코인베이스 주식은 약 2배 수준의 가격으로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코인베이스는 여전히 대부분의 코인 거래소가 당연한 심각한 문제에 당면해 있습니다.
이제 그 문제는 거래소가 고객과 기업의 자금을 분리하는 것인데 이 문제는 2022년 11월 FTX 사태로부터 불거져 나왔습니다. 고객의 자금을 가지고 FTX가 마음대로 유용을 하고 심지어 투자자들과 반대되는 투자를 해서 투자자에게 직간접적인 손해를 입히기도 한 것이죠. 이 코인베이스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고객과 기업의 자금 분리를 위해 노력 중이다라고 밝히기는 했지만 여전히 석연치 않은 구석이 많습니다. 이 디크립트와의 인터뷰에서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 폴 그로알의 경우는 이를 좀 더 공식화하기 위해 암호화폐 규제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이 규제는 없는데 거래소 자체적으로 규제를 지켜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인 것이죠. 이제 과거 캐시우드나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을 때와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 블랙록이라는 거대 기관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으로 인해 SEC가 더 이상 미루기 어려울 것이라는 의견이 중론인 상태인데요. 사실상 이 말은 시간 문제이다라는 것이죠. 지금 crypto market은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코인 가격의 상승의 저변에는 기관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전 세계 1위 자산 운용사가 고객들이 원한다라는 이유로 비트코인 ETF 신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는 것은 불보듯 뻔한 결과입니다. 이 비트코인 매수 계속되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비트코인 가격에 관한 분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이죠. 2024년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또 한 번의 불장을 많은 투자자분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모건 크릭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CEO 이 마크 유스코에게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30만 달러까지 도달 가능하다라는 언급이 나왔는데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은 2028년 반감기 비트코인 30만 달러 돌파할 것이다. 내년 중순 이전 비트코인 전고점 돌파 확률은 1.4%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 뭐 블라 블라 가격이 나오고 있는데 이 밑에 내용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내용을 보게 되면 모건 크릭 캐피털의 매니지먼트의 최고 경영자 마크 유스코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와의 최근 인터뷰에서 2028년 비트코인 가격이 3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 라고 예측을 했다고 합니다. 이 마크 유스코는 2028년 다다음 반감기 때 비트코인 가격이 30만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측한다. 다가오는 반감기인 내년 4월에는 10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네, 이 예측치는 다소 현재 나오고 있는 가격의 예측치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내년 한 30만 달러 정도, 높이는 50만 달러까지 돌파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죠.
이어서 마크 유스코는 금은 휴대하거나 나눌 수 없다. 반면 비트코인은 이 두 가지 문제를 모두 해결한다. 암호화폐가 결국엔 이제 금의 가치를 따라잡을 것이라며 금 가치는 약 6조 달러다. 나는 비트코인이 이 모든 가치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 밑에는 이제 캐시 우드가 언급한 내용인데 과거에 언급한 내용을 그대로 가져온 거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높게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불장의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는 마크 유스코가 언급한 10만 달러도 괜찮은 가격대이지만 대부분 생각하고 있는 한 30만 달러까지는 무난히 올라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와 더불어서 이제 미국 실리콘밸리 최고 벤처 캐피탈 중 하나인 세카이어 캐피탈의 이제 암호화폐 투자 펀드 규모를 대폭 축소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항상 긍정적인 소식만 나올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문제에 정통한 관계자를 인용하면서 이같이 보도를 하였습니다. 이 세카이어 캐피털의 경우는 암호화폐 펀드를 기존 5억 8,500만 달러에서 2억 달러로 줄였습니다. 무려 50% 이상 감축을 한 것인데 벤처 생태계 펀드로 알려진 다른 펀드도 9억 달러에서 4억 5천만 달러로 절반으로 축소했습니다. 이 세카이어는 지난 3월 투자자에게 시장 환경의 변화에 맞춰 펀드 규모를 줄이겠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 세카이어는 암호화폐 시장 위축으로 투자처를 찾지 못하는 상대적으로 젊은 스타트업 투자에 집중키로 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세카이어 캐피탈의 경우는 실리콘밸리의 정말 전설적인 VC 중 하나입니다. 이 세카이어가 투자했다라는 소식만으로도 해당 스타트업은 성공을 보장받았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할 정도였는데요. 그러나 이 세카이어 캐피탈도 지난해 봄 코인 폭락을 이제 비껴가지 못했습니다. 엄청난 손실 입었고 11월 FTX 붕괴로 인해 투자금 무려 1억 5천만 달러를 전액 상각했습니다. 세카이어는 이례적으로 투자자들에게 FTX 투자 실패에 대해서 사과까지 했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투자계의 정말 큰 손이다, 마이더스의 손이다라고 이렇게 언급까지 나온 손정의 회장의 이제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 또한 코인 투자가 유일하게 실패했다, 뭐 이러한 언급도 갑자기 불현듯 생각이 나는데요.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세카이어 펀드 축소는 실리콘밸리와 암호화폐 투자 시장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다라고 보도를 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이제 비트코인이 이번 주 29,000달러 부근으로 하락, 이 최근 범위 아래로 밀려난 가운데 주요 지지선 방어에 실패할 경우 더 큰 폭의 하락 위험에 직면할 것으로 분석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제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지난 24일 뉴욕 시간대 3% 넘게 하락하면서 직전 3주간 유지된 29,500에서 32,000달러 범위 아래로 떨어지게 되었죠. 이제 비트코인은 일시적으로 29,000달러 붕괴를 경험했지만 이후 50일 이동평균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 상황입니다. 이 50일 MA는 현재 29,140달러 레벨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 페어리드 스트래티지의 설립자 겸 managing partner KT 스톡튼에 따르면 50일 MA 지지선이 만약 무너진다면 비트코인 전망은 더 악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KT 스톡튼의 경우는 고객 노트를 통해 비트코인이 이틀 연속 일간 차트에서 50일 MA 아래서 마감될 경우 25,200달러 부근의 장기 지지선으로 하락될까 위험이 커질 것이라고 적게 되었는데요. 이 주간 stochastic의 과매수 상태가 하방향으로 돌아섰음을 감안할 때 붕괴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 또한 주간 MACD 지표가 매도 신호를 향해 방향을 돌렸고 이것이 확인되면 또 다른 좌절을 가리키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제 여기서 stochastic 지표라는 것은 과매수와 과매도 상황 측정에 사용이 되는데 이 주간 차트에서 이 stochastic 지표가 과매수 영역, 즉 20 이상에서 아래 방향으로 전환되며 이 과매수 하방향 전환을 확인이 된 거죠. 이는 이제 가격 후퇴의 전조로 자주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MACD는 추세 변화와 강도 측정에 사용이 되는데 만약 이제 약세 압력이 강화된다면 다음 중요 지지선은 27,000달러가 되게 됩니다. 이제 FOMC 이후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는 현 상황 속에 도지코인이 트위터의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계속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도지코인 지난 2주간 무려 25% 올랐는데 도지코인의 경우는 미결제 약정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 코인글래스 차트는 도지코인의 달러 기준 미결제 약정이 4월 19일 이후 처음 5억 달러를 넘어섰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2주일 전에 비해 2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도지코인 기준 미결제 약정은 62억 개로 증가, 4월 8일 수립된 사상 최고치 64억 3천만 개에 접근을 하였는데 이 가격 상승 상황에서 미결제 약정의 증가는 신규 자금 유입을 시사하면서 이 상방향 추세를 확인해 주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또한 우리 모두의 희망과 계획을 모두 가지고 있는 애증의 코인 XRP의 경우는 조정 성격의 다지기 과정을 밟고 있는 가운데 현재 변곡점에 접근 중일 수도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 26일 유투데이에 따르면 XRP는 7월 19일 0.854달러에서 고점을 찍은 뒤에 이 수요 지대 특히 0.67달러 부근까지 후퇴한 뒤 현재 가격대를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XRP는 7월 14일 대략 이 지점에서 상승 랠리를 시작하게 됩니다. XRP는 코인 마켓캡에서 0.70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일주일 전에 비하면 약 13% 하락한 수치이죠.
예, 리플이 현재 어디를 향해 움직일 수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많은 지표들은 긍정적인 펀더멘탈을 나타내고 있고 현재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금주초 on-chain 분석 데이터 업체 센티멘트는 1억 개가 넘는 XRP 토큰을 보유한 지갑 숫자는 이제 200여 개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최소 7,400만 달러, 한화 약 800에서 900억 원 정도 가지고 있는 지갑 숫자가 200여 개다라는 것이죠. 이는 5월 13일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는데 코인셰어스의 리서치 헤드 제임스 버터필의 경우도 XRP 투자 상품이 지난 한 주간 무려 920만 달러가 유입이 됐다라며 같은 기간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 1,300만 달러 빠져나간 것과 비교할 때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라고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 XRP의 향후 움직임과 관련해서 XRP가 회복세를 유지하며 최근 고점 0.85달러 레벨을 재테스트를 할 것이라는 것이 가장 현실성 있는 시나리오의 하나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XRP가 확실하게 0.85달러 위에서 마감이 될 경우 현재 수준에서 약 30% 상승한 것이며 다시 한번 1달러의 테스트를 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단기적으로 범위 내 움직임인데 이 범위 하단 경계선은 0.66달러, 상단 경계선은 0.86달러입니다. XRP가 0.85달러를 돌파하게 되고 그 위에서 마감하면 강세 breakout, 즉 저항선 돌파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반면 0.66달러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추가 매도로 이어지면서 0.56달러까지 이제 하락할 수도 있게 됩니다. 이제 최근 리플사의 경우는 약식 판결 이후 다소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SEC의 항소 가능성으로 인해 새로운 긴장감이 도는 것도 사실입니다. 과연 앞으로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추가적인 소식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포 탐욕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죠. 네, 전날 대비 1포인트 상승한 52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중립 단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네, 현재 시간이 갈수록 이 crypto market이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FOMC 이후 미 증시의 경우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와는 정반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 crypto market. 현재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유동성 자금 자체는 자금은 한정적인데 현재 미 증시가 호조를 보이고 있어서 crypto market에 흘러들어올 자금들도 모두 미 증시로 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이럴 때 모두의 관심이 바깥에 있을 때 우리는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